요거트에 이것 한 스푼 삼 일만 발라보세요. 주름이 확 달라집니다. 요거트, 그냥 바르기만 하셨나요? 사실 제대로 쓰지 않으면 효과 대부분을 날릴 수 있어요. 아침 거울을 볼 때, 어? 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것 같네. 탄력도 예전 같지 않아 한숨 나오진 않으셨나요? 팩도 바르고 비싼 크림도 써봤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다시 원래 피부처럼 칙칙해지고 나이 탓인가 포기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주방 속 평범한 재료 하나만으로도 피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며칠 전 정말 별 기대 없이 집에 있는 요거트에 이것 하나 섞어 발라봤습니다. 다음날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주름이 덜 보이고 얼굴이 훨씬 환해졌으며 촉촉함이 오래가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. 처음엔 기분 탓인가 싶었는데 삼 일 연속 사용해보니 탄력까지 달라지고 생기가 돌더라고요. 왜 요거트에 이것을 섞으면 피부가 이렇게 변하는지 알게 되는 순간 이걸 그동안 그냥 버렸다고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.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피부관리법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제가 쓴 재료와 방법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